바로 그러면 첫 번째 참가자 만나볼까요? 좋아요. 자, 내가 실력자다 하시는 분들 손 들어주세요. 여... 자, 우리 일단 어린 친구가 가장 먼저 들었어요. 너 키가 되게 3천도보다 크구나. 어, 174 정도 음, 돼 보이는데요. 네. 시작. 그래요, 믿어줄게요. 나만 사랑한다면. 야, 아니 태주 씨. 아이 분위기도 날씨도 추운데 바로 한번 보시죠 제가 볼때 우리 친구 준비가 됐을까요 괜찮을까요 혹시나? 바로 나와서 노래 부를 수 있어요 네 알겠습니다 바로 모시겠습니다 저희가 자 여러분 뜨거운 박수 주세요 네 지금 뭐 따끈따끈하게 저희의 지금 체온을 올려줄 네. 첫 번째 참가자입니다 돌아와 대 내게 돌아와 자 이쪽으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3학년 전혜민입니다 네. 전해민 친구. 네, 전해민 아이. 아 전해민. 아 어디 초등학교예요? 반성초등학교. 초등학교 3학년. 자 그러면. 아니 근데 여기 김장 축제인데 우리 해민 친구 여기 어쩐 일이에요? 아 어, 아빠 차 타고 왔어. 아빠 차 타고. <laughs> 그냥 엄마 아빠 손잡고 놀러 온 거예요? 아, 여기 노, 노래 올라왔어요. 오, 진짜! <laughs> 야, 그러면 자, 네. 우리 해민 어린이 아까 파워풀한 가창력으로 우리 네. 놀라게 했는데 네. 노래 한번 들어볼까요? 네, 어떤 네. 노래 준비했습니까? 배 뛰어라. 어? <laughs> 아, 10분 내로 안 하고요? 아, 네, 배 뛰어라. 오, 어? <laughs> 아, 배 뛰어라. 이거 어려운 노래인데. 생겼어 Yeah. Yeah. 배디워라 배디워라 아이야 아픈 일인데야 배디워서 가자 동서남북. 더 가자 대라대라 감사합니다. Yeah. 네, 우리 해민 양 점수는요? 16점 나왔어요! 아, 아. 아유 잘했는데 아 너무 잘했는데 어떡해 혜민양 76점 어떻게 마음에 들어요? 아니요 몇점 <laughs> 나올 것 같았어요? 아 95점? 95점 네. 잘했죠? 네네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너무 지금 잘했어요. 1등입니다 자 우리 혜민친구 네. 1등의 자리로 네. 갑시다 박수